육바라밀, 반야바라밀이라고 그랬어. 반야, 지혜지. 이것을 불교에서 이 얘기를 하면 어떤 것을 뜻하나, 피안의 언덕으로 간다고 그래. 그 피안의 언덕이 어디야? 하늘에 계신 천지어버이의 품속이야. 지혜는 어버이의 품속으로 가기 위한 것에 있고, 지혜를 얻었다면 마음 차원의 에너지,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에너지가 되어 천지 어버이의 그 뜻을 받아 지혜 그 사랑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이지. 내 위에 있는 윗 상사에게까지도 대들면서 뭐를 가르쳐주면 왜요 왜요나 해대면 월에 못 있어. 큰 착각하지 마. 내가 여기 삼 년 공부를 한다고 그래. 기초가 삼 년이라고 그래. 일 년은 멋모르고 들어와. 이 공부가 무엇인지 그 공부의 내용을 맞게 하기 위한 것에 있고, 이 선순환 시대 인문학 힐링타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이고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공부하는 것을 알기 위한 그게 일 년이야. 이 년은 이제 그것을 알았으면 그에 따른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여기는 모든 것 자율과 질서 속에 주어져. 이 년이 딱 넘었으면 내가 그에 따른 행위를 다하지 못하면 내 앞에 있는 거 부닥친단 말이야. 시도 없이 부닥치고 서로가 대장노릇 해먹으려고 그래. 아니, 나가서도 대장노릇 못한 것들이 왜 여기 와서 대장노릇 해먹으려고 그래. 똑같은 입장이고 똑같은 공부자야. 그렇게 대장노릇 하고 싶으면 나가서 대장노릇 해도 여기는 수행하는 것이야. 육바라밀. 육바라밀의 수행이 내 몸에 배어 있을 때 비로소 나는 육바라밀 홍익인간에 따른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야. 육바라밀이 뭔지 모르고 행해겠대. 홍익인간의 차원의 삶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홍익인간을 외쳐대. 이 같은 모순이 어디에 있어? 이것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똑같은 인연이야. 니 잘났고 나 잘난 거 없어. 행해현장 사회는 너를 위해 살아가는 곳이라. 항상 우리가 사회에서 싸우고 충돌하고 부닥한 이유는 무엇 때문이야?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할 곳에 나를 위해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전부 다 그걸로 소통하지 못해 싸우고 충돌에 부딪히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야. 너를 위해 살아가는 삶의 차원이 무엇인가? 육바라밀, 홍익인간 차원의 삶이 무엇인가? 우리는 무엇을 앞에 두면 그렇게 서로가 더 가지려고 전전긍긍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가정은 무엇인가? 가정은 에너지 충전소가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모르면 하는 일 없이 돌아다니면 귀에 그 전부 다 스마트폰 갖고 있고 거기에 유튜브 나오니까 귀에 좀 끼고 생활을 해라. 이 주변에는 편히 앉고 쉴 수 있는 파라솔도 있고, 어? 크게 누워 쉴 수 있는 의자도 갖다 놓고 해먹도 있고 뭐도 있고 참 유유자적 거닐며 소유유 행위를 다 할 수 있는 여건을 갖다 놓았어. 그, 그때는 이제 조금 그게 계속 지속되면 무례하고 지루하면 이 저기 우리가 밭에 고추도 심어놓고 토마토도 심어놓고 기타 등등의 것을 좀 심어놨으니 그때는 따가우면 아침 저녁으로 나가 그것 좀 손보면서 유효한 시간을 좀 가지보라 했는데 공부의 맥을 하나도 몰라. 그러니까 내 안에는 내 앞에 있는 인연이 내 뜻을 따라 주지 않는다고 화만 갈득 찾아. 그 화가 결국은 화사들이 되어 스승님한테 다 돌아와. 공부의 맥, 나 살기 위한 것에 내 소명을 다하고 내 소임을 잃지 않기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어. 나는 이것을 다하기 위해 육바라밀 가리키는 것이고, 이 육바라밀은 사랑이에요. 내가 내 앞에 온 인연 사랑하지도 못하는데 누가 누구를 위해 사랑하고 사랑하면 살아가겠다고 그래. 누구를 사랑해 본 적 있어? 네 뜻대로 해보려고, 네 속편대로 해보려고, 네 잘났다는 것, 그거 그 모습 보여주려고 그런 행위를 하는 게 그게 사랑이냐? 그게 아만, 거만, 아집, 독선, 나 잘났다는 행위인데 그게 사랑인 것을 착각하고 자빠졌어. 다들.
어떻게 나를 위한 행위가 사랑이 될 수 있어? 나를 위한 행위를 해놓고 상대방이 어떠한 반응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내 안에 또 씩씩거리는 거야. 씨, 나는 니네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니네는 나에 대한 사랑을 모르냐고. 그건 누가 하라고 그랬냐. 네가 하고 싶어서 한 일, 한 일 가지고 너를 위한 한 행위라고 그러잖아. 진정 너를 위한 한 행위는 상대방이 지금 여기서 필요로 하는 행위를 함께 도와주면 나가는 일에 있다고 그랬어. 상대방은 바빠 죽겠어. 내 공부, 내 소임에. 근데 그렇지 않은 이들이 그 말로써 참견이나 하고 간섭이나 해야 되고 이러쿵저러쿵 입하고나 해야 되니 그게 어찌 너를 위한 일이야. 나 속편한 일이고 나를 위한 일이니 상대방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지. 그리고 나중에 한다는 소리가 내가 너를 위해 있지 나를 위한 거냐고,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는 그만한 화가 꽉 차 있어. 상대방이 받아주질 않았어. 진짜 상대방이 받아줄 때는 언제인가? 단 한 가지. 상대방이 직접 여기에 있을 때 필요로 한 일을 도와줘 함께 나가는 것이야. 만약에 그 일을 다 하지 못할 것 같으면 상대방 앞에 나가서 나 잘났다 소리 하지 말고 참견간섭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내 할 일이나 묵묵히 해 나가. 그게 상호상생이거나. 그거를 가지고 너를 위했다고 하고 그것을 했는데 자존심이 나오는 애? 진정 상대방이 원하는 일을 해줬다면 그 자존심을 운운하겠어? 제일 싸가지 없는 것들이 자존심 운운하는 것들이야. 나를 위해 살아갈 때 내 안에서 풍겨나오는 화의 기운이 뭐라고 그랬어? 그건 자존심이라고 그랬어. 너를 위해 살아갈 때 내 안에서 풍겨나온 것은 즐거운 기쁨이라는 것이지. 자존심이 없어. 내 행위를 통해 상대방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테니까. 내가 원할 때 상대방은 내 뜻을 달아주는데 그렇게 시키는 너는 상대방이 원하는 일을 한번 해줘봤어? 그게 선순환이야. 이 도량에서는 지금 그 공부가 돌아가고 있어. 왜 착각도 해? 네가 이뻐서일까? 네가 좋아서일까? 너의 기운이 월등해서일까? 아니, 상대방은 지금 공부 중이야. 너를 위해 살아가는 행위가 무엇인지 도로서 나아갈 길을 밝혔다면 덕으로 그 행위를 다해 나가고자 함에 있는 것이지. 공부의 맥, 잘 잡으셔요. 나는 없어요. 오로지 너를 위한 삶밖에 없어요. 내가 나를 위해 살아왔으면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한다는 이 법문을, 법문을 하면서부터 끝까지 행해요. 어린 육생 시절, 너를 위해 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시절이라 어린 육생 시절, 나를 위해 살아가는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은 내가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기까지 이 육도 성인으로 성장시켜야 하는 것이고, 상대방에서 먹는 지식도 채워놔야 하는 것이고, 내가 성장하면서 내 육이 나의 근기에만큼 키워질 때까지의 이 지혜 바라밀은 스스로 성장돼. 지혜는 키우고 싶다고 해서 키워지는 게 아니에요. 너를 위한 삶이 무엇인지 알아가면서부터 스스로 지혜는 자리를 하는 것이지. 그래서 어린 시절은 내가 그랬잖아요. 너를 위해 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나를 위한 육생 시절이라. 나를 위해 열심히 살아라. 근데 여기서 또 착각, 착각하는 게 나를 위해 열심히 살아라 했더니 나는 사자짓 해도 된대. 그대는 거기서부터 삶의 맥을 잘못 잡은 것이지. 그대가 잘못되는 것은 부모가 부모의 짓을 못할 때 부모에게 공부를 심어주기 위해 자식 잘못되게 만드는 것이야. 어린 시절 내 독립단행으로 스스로 할 수 있고 스스로 결정내어 이룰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에 따른 책임이 누구한테 돌아간다고 했습니까? 부모한테 돌아간다고 했어요. 선생한테 돌아간다고 했어요. 왜? 성인 시절 때. 그러니까 성인 시절은 독립단행으로서 내가 나에 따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가는 동안에 너를 위해 살아가는 게 무엇이고 또 너를 위한 삶이 무엇인가를 배우는 기간이었으면, 성인이 되었으면 행의 현장으로 진출해야 하는 것이라. 행의 현장은 뭐라고 그랬어요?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곳이다. 그래서 어린 시절은 싸움하지 감정적으로 폭발하는 게 없어요. 어린 시절은 순간적으로 욱해. 그래서 얘기를 하잖아. 싸워야 키 큰다고. 이 깊은 뜻이 여기에 있는 거야. 성인 시절에 싸우면 둘 다 폭망하는 거야. 검은 머리 짐승. 고쳐 쓸 수 있는 그 무엇이 아니야.
필요 없으면 가까이 하지 마. 네가 네 욕심으로 가까이 두고 글로 인해 큰 해를 입었다면 내 잘못인 것이야. 왜? 만났다. 뭔가 이로울 듯 싶을 때 만나는 것이고, 이로울 듯 싶으면 서로의 관계가 지속이 되는 것이야. 그러다 사달이 나지. 왜? 먼저 주고 후회받는 행위를 못하면 결과는 뭐야? 헤어짐, 뒤돌림, 서로 안 보며 살아가는 곳에 있는 것이지. 왜 어린 시절이 있고 왜 성인 시절이 있어? 왜 어린 시절은 꿈과 희망을 먹어? 그들의 꿈과 희망은 이 육의 건강함, 육의 튼튼함, 신체의 건강함에 있어. 이 세상은 시공간의 차원이 아니라 빛의 공간의 차원이라 사방 동서남북을 통해 사계의 춘하추동의 자리에 그로 인해 생장수장이 자리함으로 인해 갖고 인간의 삶은 뭐라고 그랬어요? 생로병사가 자리한다고 그랬어. 우리가 어려서 성인이 될 때까지는 이 피부가 너무나 아름답고 신체가 너무나 아름다워. 하지만 귀로 먹은 에너지의 질량이 적고 지혜로 커나갈 수 있는 너를 위한 차원이 무엇인지 다 습득하기 전이라 이 말에는 미숙함이 나오지. 믿음을 주질 못하지만 이들에게 한 가지 꿈을 먹는 것은 아직은 가리키면 가리키는 대로 주면 주는 대로 흡수할 수 있는 에너지 창고가 있고, 그들은 젊다는 청춘이라는 건강함이 있는 거야. 거기까지 성장을 시켜놨어. 나를 위할 때 그렇게 청춘은 건강한 것이고 푸르름을 이루는 것이지. 근데 그때가 됐으면 그 청춘 건강함을 이룰 때 먹었던 에너지를 쏟으며 살아갈 때가 뭐예요? 행의 현장 사회에서 살아갈 때야. 그때가 가을 정도 되면 인간의 육신은 빛의 흐름에 따라 쪼글쪼글 쪼글해져. 볼품이 없어진다고. 아름다움이 없어진다고. 하지만 젊어서는 외면의 아름다움이 있다면 늙어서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내면의 아름다움은 무엇을 먹고 키우나 보이지 않는 빛물질 자원 정신량을 얼마만큼 흡수해서 내가 내 인의 기운에 채워 놓느냐 안 놓느냐가 그에 따른 차원이라는 것이야. 쪼글쪼글 볼품없고 심 하나 없는 저런 노인네가 젊은이들에게 보호받고자 한다면 무엇에 있어야 돼요? 내 내면에 있는 아름다움이 내 입을 통해 외면으로 비춰져야 하는 것이야. 이게 결과를 낳는 행위라는 것이지. 말은 영적 차원이라고 그랬어. 그 나이 먹어서 외모도 볼품없는데 나의 내면에 있는 영적 차원의 말까지도 볼품없이 나온다면 어디 가서 대접받을까? 어디 가서 노인의 결과물, 결실을 따야 되는 열매를 어떻게 맺을까 이거야. 사랑스러운 말 한마디는 노년에 나와야 돼. 그래서 아쉬워 찾아오는 내 앞에 인연의 아쉬움을 품어 삼고 살아가 줘야지. 왜 공부의 맥을 이리도 잡, 잡지 못하고 있어갖고 왜 젊어서 말로 분위기를 휘둘러놔 휘둘러 놓기는. 그러한 그대들이 있으면 이 도량은 언제인지 모르게 그렇게 탁해져. 그래서 이 탁한 기운을 없애버리기 위해 대자연은 스스로 정리를 한다고. 누구 탓하지 마. 내가 바뀌질 않으면 나는 여기에 있지를 못해. 내 욕심으로 갖고 있지를 못해. 아직까지도 씩씩거리는 그러한 기운이 스승님 옆에 있어. 어, 이거 봐라, 이거 누구야? 어? 아직도 그래. 기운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대의 잘못을 뭔지 모르시오. 뭐를 했는데 돈을 쓴다. 누가 돈 쓰랬어? 네가 좋아서 쓰는 거. 내가 그랬어. 여기 외부의 도반님들이 들어오면 돈 쓰고 싶은 분들 있으면 돈 쓰게 하라. 자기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기 하고 싶은 거 타라. 그 뜻을 받아두며 수행하는 자가 공부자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했는데도 씩씩거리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공부 못 되는 것이지. 여기는 수행자는 아쉬워 찾아오는 이들이 아쉬움에 따른 그 행위를 다 하는 걸 할 수 있기까지 받아줘. 나중에 무엇을 아는 거야. 나도 내 앞에 있는 나의 공부자를 통해 내가 잘못했다는 걸 꼬집어 얘기하거나 나의 잘못함을 지적이나 해대는 나의 내 앞에 있는 인연이 그리도 미운 것처럼 이 도량에는 시로 들어온 우리 도반님들이 전부인데 그들에게 네가 뭐가 잘했다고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참견간섭이나 해대며 가르쳐 주려고 그래. 그건 가르침이 없어. 그냥 내 몸으로 그대가 하고 싶은 그 뜻 다 받쳐주기 위해 나는 노력해 나가는 것이고, 그러다 그러다 도량에 들어온 도반님 그 아쉬움 토로하고 시작하면 그냥 얘기하면 얘기만 다 들어줘. 그대들이 뭘 잘했다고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결론 내에서 가르쳐 주려고 그래. 그러다가 저는 이래서 이렇고 이거는 이랬는데 이러할 때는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적에는 그 상대, 앞에 있는 상대방 상처 주, 상처 주지 않는, 또 그 얘기를 다 들어본 다음에 그에 따른 얘기를 해. 그게 육바라밀이고 그게 홍익인간이야. 내가 육바라밀 수행을 마쳤을 때나 육바라밀 생애를 다 할 수 있는 것이고, 이게 공부의 맥이야. 여기에서는 그냥 대자연법에 의해 공부시켜 놓고 아무렇게 툭 던져놨지만 보이지 않는 저 위계에서는 이미 위계만큼 정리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그 기운이 씩씩거리면서 이어와서 왜 그러시오? 어쩌니 저쩌니 그래. 아, 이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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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공부되는 만큼 함께 나아가고 선순환 시대를 위한 행위, 육바라밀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야. 일 년 지났을 때는 도량의 그 분위기와 또 선순환 시대, 인문학 힐링타운 가르침이 무엇이며 대자연법에 의한 공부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기 위한 일 년의 과정이라면, 이 이 년째는 그 행위를 해나갈 때 무엇이 어찌 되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할 때 부닥치고 어떻게 할 때 싸우고 어떻게 할 때 씩씩거리고 내 안의 변화와 변동의 바람은 무엇으로 인해 불어닥치는지 이것을 관찰하는 시간이고, 삼 년째 정도 되면 이 씨는, 하늘의 씨는 비가 내릴 때 뿌리로 되는 거야. 그래서 일 년의 뿌리가 생겼다면 이 생긴 뿌리에서 줄기가 그 밭을 통해 세상을 구경하는 것이야. 줄기가 나오는 게 이 년이 때야. 그래서 뿌리를 통해 나의 일 년의 근본을 통해 이 년의 그 줄기의 에너지를 생산시키는 것이고, 그 삼 년 때가 이제는 줄기를 통해 가지에서 자신의 씨 열매를 맺는 과정이지. 왜 나는 이거를 분명히 가르쳐 줬는데 왜 이 법문을 듣지 못했다고 그래? 여기 놀러 들어왔나? 아, 일반 도반님은 놀러 들어와도 충분해. 에너지를 충전시키기 위해 들어오는 것이니까. 하지만 공부자들은 그들과 삶, 그들의 상관은 너무나 판이해. 나중에 그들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그러한 이들의 아픈 가슴을 쓰다듬어 줘 삶의 희망을 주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지도자로 성장해야 하는 것이라 그들과는 틀려. 왜 착각을 하고 자빠졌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 년차 지나가고 여기 지금 삼 년차도 있지만 왜 이렇게 공부의 맥을 못 잡아? 내가 그래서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영등달 끝나면서 삼 년 공부에 일 년차는 이것이고 이 년차는 공부는 이게 주고 삼 년차 공부는 이게 주어질 것이다. 삼 년 끝나면 그대들 알아 사회로 환원시킬 것이야. 진정, 진정 선순환 시대의 뜻을 다하는 또 그에 따른 그 삶이 내 안에서 융해시킨 제자가 있다 그런다면 이는 내가 함께 하자고 하지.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이들은 삼 년 공부시킬 테니까 또 삼 년 공부하기 전에 나가봤자 사회에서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파괴자들이 이 근기도 이겨내지 못해 도래간 파괴자들이 행위현장 사회에서 무슨 일을 어떻게 이루어 살아갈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이루어 살아가지 못해요. 산속에서 공부하다 육생계로 돌아간 숱한 인연들 자기 참 살아가는 이 없어요. 반도사 반인간, 이것도 하지 못하고 저것도 하지 못한 인간으로 살아가니까 약속한 그 시간만큼이라도 진정으로 다 해보자. 이리에도 시간이 가고 저리에도 시간이 가는데 과연 보이지 않는 내 생각적 차원의 각에 무엇을 심어둘 것인가. 나의 가치, 나의 철학, 나의 사고, 내가 심는 것이에요. 내가 심어두는 것이에요. 내가 심어두고 사랑하는, 살아가는 만큼의 그 꽃은 달리 피어질 것인데 이것을 잊어먹으면 시간 허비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공부의 맥. 여기서는 그래요. 씨를 뿌려. 뿌리가 생성됐으면 뿌리가 생성되는 기간이 일 년이야. 뿌리에서 줄기가 나오는 기간이 일 년이고 그 줄기에서 가지에서 나와 가지에 씨를 뿌리는 기간이 일 년, 합이 삼 년이야. 누구를 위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어떠한 행위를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공부하는 것이고 수행하는 것인가. 공부자나 수행자나 다르질 않아. 육바라밀 수행 이거 다 하지 못하면 홍익인간 삶 살아가지 못해. 뿌리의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고. 맥 잘 잡으십시오. 나는 분명한 소리 다 해놨고 천지대자연이 다 듣고 있습니다. 이영 시작한 공부 삼 년이라. 그 가치적, 철학적, 사고적 이념이 삼 년 후에는 아름답게 꽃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 꽃을 필 수 있게끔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다 할 것이에요. 가르치는 자와 공부하는 자가 있어요. 누구는 잘 가르쳐야 한다고 하겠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건 배우는 자, 공부하는 자의 자세가 얼만큼 중요한 것인가, 이것을 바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고맙습니다.